안녕하세요. 석곡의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석곡TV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는 모텔 휴입니다. 모텔 휴는 종명장에서 리모델링된 숙박업소입니다. 모텔 휴는 이렇게 넓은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모텔 휴는 일반실과 온돌실 두 종류의 방이 있습니다. 일반실, 온돌실 모두 각 방마다 화장실이 하나씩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에 샤워시설도 함께 설치되어 있으며 샴푸, 린스, 바디워시가 하나씩 구비되어 있습니다. 드라이기, TV, 미니 냉장고, 수건 등 기본적인 물품들도 있습니다. 로비에는 정수기도 있으니 언제든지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후기입니다. 일반실, 온돌실 모두 평이 좋습니다. 석곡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모텔 휴에서의 마무리 어떠신가요?